소금빵, 어머, 어머. 이걸 어떻게 안 먹어요?
진짜 이거 먹어야죠.
어떻게, 어머, 이거 어떻게 안 먹어요?
아, 이거 먹으면 눈 좋아지나요?
어머. 네. <laughs>
갑자기 확 눈 좋아지나요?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고요.
예.
자, 자, 자.
어머, 하나, 아, 진짜 종류 너무 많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뭔가 홈베이킹의 메뉴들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집에서 엄마가 다
아니 근데
맞아요, 맞아요.
해주신 것 같은 느낌.
여기 너무 다 잘 만들어서 이것도 먹는 거 아니죠?
네.
이거 먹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아, 다 이렇게 다 먹는 것 같아. 이거 먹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여기는 소금빵이 다 대표 메뉴인가 봐요.
그러네요.
네.
아, 이곳에 또 숨겨져 있는
<laughs>
네.
이 포인트를 하나 드리자면 가격 보세요.
소금빵 먹어야 되겠다.
어머, 2,000원? 예.
5년 동안 가격을 동결하셨대요.
5년 동안요?
그쵸?
와, 너무 착한 가게다.
우와.
이거 복 받으셔야 돼. 와, 너무 가격 좋다.
웬일이야. 아, 저는 지금 살짝 컨닝했는데 저쪽 메뉴 사장님이 써놓으신 쪽이 약간 추천 메뉴 같아요.
이렇게 하죠. 맨 위에 걸로 가요. 소금빵, 멜론 소금빵, 마늘 소금빵.
소금빵, 마늘 소금빵, 당근 소금빵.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 소금빵 시리즈로.
아, 근데 인상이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인상이 좋으셨어요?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저 신랑님하고 같이 하시는 거예요? 신랑님 어디 계세요?
네네네.
수줍음 많이 타세요?
안에 계시네요.
네, 신랑님.
아, 빵 만들고 계셨나 보다.
<laughs> 키가 작으셔서 잘 안 보이세요.
아니.
아, 진짜. 안 보이니까 나중에 봬요. 아, 사랑합니다. 안 보이니까 나중에 봬요. 아, 사랑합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뭔가 어렸을 때 학교 끝나고 빵집 온 기분이야.
맞아요.
벌써 단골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약간 동네에 있는 고요한 그런 느낌.
되게 느낌이 차분하다. 응.
그쵸?
맞아요.
프랜차이즈 이런 느낌하고 완전 반대.
맞아요, 맞아요.
우와! 우와! 이게 통째로 나왔다고요?
이거 뭐야? 막 완전 반대.
맞아요, 맞아요.
우와! 우와! 이게 통째로 나왔다고요?
아니, 방금 같이 왔네요?
아니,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 사장님.
풍성해 보이라고. <laughs>
원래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건 아니죠?
아니죠?
네,
아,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DP하고 이렇게 판매하고
특별히. 아.
진짜요?
있습니다.
아, 사장님 인상 왜 이렇게 좋으시지?
아, 감사해요. <laughs>
우와. 어머, 벌써 지금 빵 냄새야.
더 가져올게요.
네.
각종 야채인가? 이거 뭐지?
여기도 당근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이야! 와, 여기, 와! 이야, 무슨, 와!
와.
좋다.
진짜 풍요롭다.
고맙습니다.
뭐부터 먹어야지?
와, 우선 당근 소금빵.
저는 예요, 예. 네, 네.
당소.
가요?
요거, 자, 요거 뒤에는 빼는 거니, 어우.
우와.
요거 뒤에는 빼는 거니, 어우.
우와. 이게 고객, 아, 저 주는 거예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고맙습니다. 얘는 쿠키.
자, 얘는 되게 통통해.
그럼 얘를 어떻게, 얘를 빼야 되나? 통째로?
느낌에. 봐봐요. 여기를, 우리 다 손 씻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만져보세요.
어떡해. 네. 너무 부드러워요.
그죠?
웬일이야.
야, 이거는 코를 만지는 느낌이야.
아, 벌써 들리세요? 바삭바삭한 소리.
여기 뒤쪽은 또 바삭바삭해, 바닥은.
겉바속촉. 벌써 나 정답이야 라는 듯한 이런 몸의 표현.
Choose it, but did you know that cowboys like quiet jokes and the maker of that sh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Tell me, how do you manage to keep so adorably calm in a situation like that? Yeah.
잘 먹겠습니다.
요거 찍어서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볼래요, 저는.
그냥
네.
저도 그냥 먹어보고
아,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와, 쫀쫀함이!
셰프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너무 아름답게 드시는.
제가 오프닝 할 때 저 담백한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담백한데 단조롭지 않은 담백함. 깊은 담백함. 이거 어떻게 해요?
약간 눈이 약간 실성한 사람 눈 있잖아요.
눈이 풀릴 뻔했어.
맛있어서 실성한 사람.
와, 기다릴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저희 같이?
가봐요. 약간 눈이 약간 실성한 사람 눈 있잖아요.
눈이 풀릴 소금.
왜 그래? 코가 와, 대박이다. 너무 궁금해.
와, 얘, 와, 인생 소금빵이에요.
이게 소금빵이구나.
저는 이겼어, 이겼어.
이거는 먹기 전에 사진 한 장 찍고 갈게요, 저는.
네. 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자, 예, 찍겠습니다.
<laughs> 네.
자, 갑니다.
네. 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어떡해, 이거. 아.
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따스한 행복감이 있어요.
저는 장난 안 쳐서 좋다.
예, 그러니까요.
너무 담백하고 너무 정직한데 완벽하게 맛있어.
예.
그러니까 막 기술적인 연기가 아니라 진짜
이걸
맞아요. 예, 예.
진심에서 우러나온 연기 같은 거 있지? 진정성 있는 빵이야. 와!
와,
아니, 이거 뭐죠, 근데? 이거 찍어 먹는 건가요?
장난이죠. 이거 뭐지 않아, 얘.
오!
오, 맛있을 것 같아.
발사믹. 와, 이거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맛있는데 찍어야 될까?
빵에 숨이 있네, 숨이. 와!
진짜 이거 찍어보세요.
최고예요?
소스.
이거는 그냥 정성 더하기 정성이에요.
아, 진짜 빵이라기보다 하나의 요리?
소스? 어디 보자.
되게 한 끼 요리 같은 느낌이 딱 나요.
그죠? 근사한 요리를 먹은 듯한 느낌인데, 전 여기에서 올라오는 양파의 그
잘 먹겠습니다.
아,
살짝 달달함, 당근이 주는 조금 깊은 단맛,
그쵸? 약간 알싸하게 당근 고 향도 나고, 그 양파 향도 나고.
올리브유가 또 고급 올리브를 쓰신 것 같고, 그리고
예. 네, 네. 맛있죠?
응.
또 하나의 숨겨진 게 있어요.
뭐야, 이거?
예, 이 밭, 땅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거짓말.
카스테라.
빵 냄새나.
맞죠?
브라우니.
아, 브라우니?
브라우니야. 먹어도 돼요?
드셔도 된다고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너무 미안하죠?
아, 근데 좀 미안한데?
망치지 마세요. 안 돼요.
근데 진짜 향기로운 브라우니야.
어머. 맛있어요? 빵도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다.
와, 정말요? 어떡해?
이거는 아이들 생일날 친구들 놀러 오잖아. 딱 해주면 끝이겠다.
맞아, 맞아.
요거 케이크 대신 이렇게 해도 예쁘겠다.
맞아. 그럼 난리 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이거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저도요.
저 이거 다 먹고 하나 다시 갈게요.
어머, 어떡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네.
야, 이건 진짜 사랑해.
널 좋아해.